간식 먹고 싶은 거 아니에요? 그럼 얼굴 주세요. 간식 먹을 거예요? 우리 복종이. 응? 얼굴을 그럼 제대로 주세요. 얼굴을요. <laughs> 얼굴이에요. 복종이 얼굴 줬어요. <laughs> 복종이. 이런 거 같이. 얼굴.
Nope.
귀찮아? 가자. 간식 먹으러 가자. <laughs> 간식 어딨어? 복종이 간식 어딨어? 간식. 간식 어딨어? 어디? 여기 있어? <laughs> 간식 하나 먹고 우리 복종이 집에서 잘 쉬고 있으세요. 알았어요? 기다리세요. 복종이 밥 먹어서 양치해야죠? 먹어. 복종이 집 잘 보고 있으세요. 알았어요? 언니 갔다 올게요.